전국 택배노조 울산지회장 전재훈, 여기 모인 동지들 앞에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투쟁! 사실 머리 깎기 죽기보다 싫었습니다, 동지들. 제가 왜 머리 깎아야 됩니까? 이 투쟁에서 CJ 대한통운이 교섭 대응했으면 제 머리 안 깎아도 됐습니다. 이제부터 파생결단입니다. CJ 대한통운 제 머리값 할 수 있을 때까지 저 투쟁하겠습니다. 동지들, 머리는 깎으면 다시 자랍니다. 걱정 안 합니다. 그러나 죽어간 동지들, 현장에서 아파서 쓰러진 동지들, 우리가 열심히 투쟁해서 다시 살려내고 다시 현장에서 함께 어깨 걸고 투쟁하며 열심히 돈 벌어 가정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노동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동지들, 함께 힘을 모아 CJ 대한통운과의 교섭 반드시 쟁취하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현장에서 열심히 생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노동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동지들, 동의하십니까? 투쟁! 투쟁! 구원하겠습니다. 저의 영원한 구호, 택배노동자 총단결로 교섭투쟁 쟁취하자!
나의 손 높이 솟구쳐 차별 철폐를 외친다. 쓰러진 또 하나의 동지를 보듬어 안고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철폐연대에 발맞춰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. 가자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단결투쟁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꼭 찾아오리라. 나서라 하청 노동자 탄압 착취를 뚫고서 권력과 상대적인 박탈감 장벽을 넘어 눈물과 서름 떨치는 반쪽 희망을 찾아서 굳세게 더 강하게 당차게 나선다. 가자 노동자의 연대를 위해 해방투쟁으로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. 동지여 동지여 꼭 찾아오리라.